코랄의 후예와의 관계에 대해 공식 조사가 있기까지 거주지 행정관 직무가 정지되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안녕하신가. 아크튜러스의 부하들 덕에 감옥선에서 빠져나왔네. 그자들도 연합에 우리만큼 반감 있는 게 분명해. 그들의 평판이 어떤지는 알지만 내가 보기엔 그냥 솔직한 친구들인 것 같더라고. 아크튜러스가 자네와 얘기하고 싶다는군.
사령관, 마사라는 적으로 거의 뒤덮이다시피 했네. 연합은 행성을 버리려 하고 우리도 그래야 하네. 하지만 떠나기 전에 마무리하고 싶은 일이 하나 있네. 이 거주지의 연합 전초기지에 침입해서 연합 네트워크에 있는 무기 설계도를 눈에 띄는 대로 가져오게. 연합이 대피하는 혼란을 틈탄다면 아무 말씀 없이 시설에 드나들 수 있을 걸세.
재밌겠군요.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됐습니다.
불태우자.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사령관님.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이다. 없애버려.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설계도를 찾았다. 우리가 나가면 바로 탈 수 있게 수송선을 대기시켜주게.